서브노티카 2 이거 보자.
벌써부터 개무서울 듯. 징그러워. 씨. 방사능 물고기. 킹크랩. 심해. 이거 공포 게임이죠? 공포 게임 아닌가? <laughs> 어? 공포 게임이죠? 이거 공포 게임이죠? 피라냐죠 이거? 뭐야 이거? 공포 게임이죠? 봐봐 봐봐, 이놈 새끼 봐. 잡아먹는 거죠 이거? 좆됐다 이거 봐. 아 좆됐다 이거. 아우 세상에. 이게 어떻게 공게임이냐니. 너무 끔찍한데? 바지 3벌 샀어요. 난 준비됐어. <laughs> 미친. 영어에서도 저런 표현이 있네. 바지 3벌 샀어요.